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는 어떻게 잘 건강하게 지내셨나요? 오늘 날씨는 흐렸다가 비 왔다가 계속 꿀꿀한 날씨였는데 하우스에서 일하는 거는 되게 좋았어요. 날씨가. 왜 그러냐면 너무 뜨겁지도 않고 오늘은 정말 하우스에서 일하는데 최고의 좋은 날씨였어요. 이렇게 땀도 안 흘리고, 그리고 이렇게 해가 뜨거운 날에는 제 피부를 다 갈색으로 이렇게 만드는 하우스의 온도가 말도 못해요. 아무리 미인이라고 그래도 하우스 앞에서는 피부 미인이 될 수가 없답니다. 그리고 어제는 제가 실시간 방송하다가 갑자기 꺼졌죠. 그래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전화가 울려가지고 받는다는 게 오히려 영상이 그냥 화면이 종료가 돼버렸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그런 우스꽝스러운 제스처가 되었답니다. 지금 이렇게 이 아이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촉촉하게 이슬이 맺혀 있죠. 오늘 지금 이렇게 바깥에서 노지 시켰다가 노지가 되어 있던 아이를 제가 지금 데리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름이 뭐냐고 하면은요, 수련이에요. 수련. 이렇게 수련. 정말 국민이들 중에서 가격도 저렴하지만 수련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뽀얀 분도 나오고 또 이렇게 또 핑크핑크도 물도 들고 이렇게 수련. 초창기에 국민이에서 나왔던 아이인데 이렇게 연꽃처럼 이렇게 예쁘답니다. 얼마나 제가 오랫동안 데리고 있었던지 이렇게 하엽도 이렇게 많이 졌어요. 이렇게. 근데 저는 이게 하엽을 정리를 안 해줘요. 이렇게 밑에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 보이시죠? 하엽 정리를 안 하고 본인들이 그냥 스스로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정리가 된 상태인데, 오늘은 이 아이를 제가 좀 분갈이를 한번 해줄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제가 초창기 라꾸에 대해서 모를 때 처음에 만들었던 라꾸에 대해서 테스트하고 이렇게 색감을 바를지 모를 때 색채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를 때 이렇게 초창기에 만들었던 라꾸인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흐끄득끄 하잖아요, 여기가. 그러면은 화분 만들 때 그 겉면의 색깔을 보호하기 위해서 화장토를 바르는, 이게 화장토 색감이에요. 이렇게. 저도 처음에 라꾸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모든 화분은 다 이렇게 화장토를 바르는 줄 알고 제가 이렇게 화장토를 바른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많이 발린 데는 이끼가 안 생기고, 이렇게 덜 이렇게 화장토가 덜 저기 안 되는 이렇게 이끼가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한번 화분을 제가 이게 몇 년을 키웠어요. 한 수련을 제가 이름이 다육이 이름 중에서 이렇게 수련이라는 아이도 이름도 되게 예쁜데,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해주려고요. 우리 집에 오시는 손님들 중에서 이렇게 이게 자연군생 한 몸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정말 멋있지 않나요? 이렇게 멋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골라 가시는 분들이 없으시더라고요. 정말 저는 이 수연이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오시는 손님들이 이 수련에 대한 것을 잘 모르셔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판매가 안 되고 이렇게 놔두었는데, 제가 한번 분갈이를 하게 지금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이렇게 흙 배합을 어떻게 했는지도 시간이 지나면 잃어버려요. 그래서 제가 보면은 이렇게 오랫동안 문제가 생기지 않고 이렇게 잘 견뎌준 거 보면 제가 거름을 많이 넣지 않고 적당히 배합이 참 잘 됐던 것 같아요. 이게 분갈이 하기가 이게 오래된 아이들은 이게 어려운 게, 얼마나 오래됐으면 이렇게 제가 이거 지금 3년 만에 이거 분갈이 하는 것 같아요. 한 3년 정도가 되면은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입구가 이 정도 되면은 한 5cm? 한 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제가 거의 한 3년 정도 되면은 전체 넓이가 한 8cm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목대가 요 정도로 이렇게 처음에 심을 때는 이렇게 목대가 없던 아이인데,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조금 자랐다 싶으면 이제 그럴 때 한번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줍니다. 그리고 화분도 워낙 오래됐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분위기를 좀 바꿔보려고. 뿌리가 꽉 차가지고 칼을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뿌리가 많이 잡혀 있어가지고 제가 칼하고 가위를 일단은 가지고 왔어요. 그 뿌리를 어차피 잘라야 되니까 다 이렇게 다 뽑아내지 않아도 되거든요. 왜냐면 이게 수련이 한 몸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한 몸에서 이 아이를 이렇게 잘 살려내서 뽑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쪽에 떨어져 나가면 한 몸에 대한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자, 됐어요. 뿌리가 여기 배합에는 제가 조금 모래를 이렇게 고운 모래를 좀 많이 섞어줬네요. 뿌리가 밑에까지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잔뿌리가 많으면 다육이들이 되게 건강해요. 이렇게 굵은 뿌리가 하나 있는 것보다 잔뿌리가 많을수록 다육이는 굉장히 뿌리가 잘 내림을 말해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뿌리를 칼로 끊었어요. 아마 다육이를 초보자분들도 아마 수련은 다 아실 거예요. 요즘에는 워낙 옛날 국민이들이 이제 많이 없어졌다고 이제 그러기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초창기 나왔던 아이들이 많이 사라진 것도 많아요.
이게 나오기는 나오죠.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는데 나오기는 나오는데 그렇게 확 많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거는 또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엄청 지금 묵은 상태거든요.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보시면서 어느 채널에 관심이 많으실까요? 다육이 판매하는 곳이 관심이 많을까요? 아니면은 화분 판매하는 영상이 관심이 많을까요? 어디에 관심이 많을까요? 힐링하는 데에 관심도 있으신가요? 내가 분갈이 하는 것도 재밌는데 타인이 분갈이 해서 그 색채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매력도 상당히 있답니다. 지금 이렇게 바깥에서 비를 맞고 왔기 때문에 흙이 좀 다육이에 묻을 수가 있어요. 맨날 이렇게 맨손으로 이렇게 다육이를 만지다 보니까 낮에는 손이 깨끗할 날이 하루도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흙을 만진다는 것 자체가 그냥 장갑 끼고 만지는 거랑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흙을 만지는 거랑은 벌써 느낌이 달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디 이제 바닷가나, 바닷가는 안 되겠네요. 어디 강가나 이런 데 가서 혹시 이렇게 모래사장이나 이런 데 있으면 모래를 조금씩 다육이 매니아 이렇게 분들은 모래를 조금씩 가져오세요. 혹시 강가나 어디 냇가나 이런 데 갈 일이 있으면. 다육이한테 우리 집 환경이 다육이들이 많이 메말라요 그럴 때는 이렇게 모래를 조금 섞어주면 메말르는 현상을 좀 많이 원활하게 잡아줄 수 있답니다. 하엽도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화분을 두 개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보면 이 화분도 만든 지가 꽤 오래됐는데 항상 제가 이렇게 공방에 오면은 항상 모기한테 져요. 얼마나 모기가 독한지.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는데, 제가 이 두 개의 디자인은 또한 굉장히 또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어디에다 이렇게 현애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으로 제가 한번 이렇게 심어줄 건데, 이 색감보다는 요 색감이 훨씬 핑크보다는 요 색감이 훨씬 더 어울리네요. 이게 초연 라꾸 화분인데 이 화분은 시중에서도 이렇게 많이 구매를 할 수가 없는 화분이지만, 이렇게 매니아 생활을 오래, 오래 하신 분들은 라꾸 화분에 대한 keeping 하시는 분들도 그러고 옥상 다육이 하시는 분들도 그러고, 이렇게 라꾸 화분이 굉장히 기능성이 되게 좋다고. 그래서 제가 화분 만든 지가 꽤 됐거든요. 그래서 기능성의 면에서는 굉장히 좋다라고 표현을 많이들 해주세요. 이게 그거는 다육이를 오래 길러 보신 분만이 알 수가 있어요. 어쨌든 화분은 디자인도 중요하고 색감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다 예뻐야 되지만, 일단은 다육이들한테는 이 뿌리의 기능성이 뿌리에 대한 도움을 얼마나 잘 도와주느냐가 굉장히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다육이 오래 하신 분들은 기능성을 많이 찾죠. 어떻게 하면 내가 산 다육이들이 죽지 않고 잘 견뎌주나 이런 것들이 포인트를 많이 잡아주고 있답니다. 제가 이렇게 흘러내리게 옆면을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흘러내리게 이렇게 심었는데 어떤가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보시기에 멋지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저도 수련은 가격을 저렴한 거 치고는 저도 굉장히 좋아해요.
우리 집에 오시는 손님들이 올해는 그래도 꽤 손님들이 오셨는데 어째 이 수련을 안 뽑아 안 데려가나 모르겠어요. 가격이 비싸지도 않는데. 제가 요 정도 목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두면 제가 보통 한 13,000원 이렇게 제가 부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또 노지에서 이렇게 컸던 아이인데, 이게 다육이 초보님들은 이게 10,000원대가 넘어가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 우리 집에는 초보자분들이 많이 오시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제가 좀 흔들어야 되는데 흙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뒤에서 모습을 보았을 때는 이렇게 누워있는, 이렇게 앞으로 고개 숙인 모습의 수련이에요. 제가 워낙 이렇게 한축으로 흘러내리는 모양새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봄에 하우스에서 바깥으로 다육이를 내보낼 때는 되게 빠르거든요. 쉽고 빠른데 겨울 이게 다육이를 다 이렇게 상태를 보고 이게 하나하나 안으로 들이고 다듬고 청소해주고 이런 것들이 가을에 이 다육이가 손이 많이 가요. 재고 정리하는 것도 뿌리가 상태가 안 좋은 거는 뽑아서 다 다시 심어줘야 되고, 여름 동안에 바깥에 있던 애들을 그렇게 하는 것들이 가을 준비, 겨울 준비하는 게 굉장히 엄청 시간이 한 달이 걸려도 다 못할 것 같은, 거의 한 달은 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겨울 준비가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하우스 이제 개폐기 내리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이 한 40일이 넘게 걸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다 젓가락을 하나를 이렇게 꽂아주면 서로 떨어져 있는 게 이렇게 붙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아주는 형태를 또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지금은 우선은 제가 이렇게 핀센트 이렇게 꽂아 놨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하나 이렇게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꽂아 놓으면 이 아이가 이렇게 붙어 있죠. 떨어지지 않고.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제가 전체적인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옆면으로 봤을 때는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흘러내리게 이렇게 심은 거죠. 뒷모습은 이렇게 이런 모습. 좌측에서 보면은, 우측에서 보면은 또 이런 모습이고, 좌우에 모습이 이렇게 해서 정중앙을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 어떤가요? 이렇게 수련이 제가 한번 이 분갈이를 했는데 이렇게 너무 수련이 사랑스럽지 않은가요? 이렇게. 이 아이는 수련은 바깥에서 노지를 했던 아이이기 때문에 제가 물은 주지 않고 요즘에 하도 비가 많이 오니까 이제 바깥으로 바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더 추운 겨울 동안에 더 이렇게 자리가 잡을 수 있게, 비가 오면 비가 물을 줘가지고 뿌리가 안차게 될 수 있게 바깥에서 이제 적응을 시킬 겁니다. 어차피 바깥에 있던 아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다시 바깥으로 나갈 거예요. 안에다 놓으면은 마를까 어쩔까 이제 살펴야 되는데, 바깥에다 그냥 내버려 두면 그냥 자기가 알아서 이슬 먹고 자리를 잡거든요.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힐링 영상으로 이렇게 수련을 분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저녁 시간이에요. 맛난 저녁 드시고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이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